하늘 보소, 하늘. 야. 오케이, 출발, 출발. 뒤로 돌아. 승호도 출발. 출발. 여기는 호수공원.
이야, 기가 막히다, 기가 막혀. 우리 집 자식인지 우리 아이들도 저렇게 자랐어야 했는데. 이야, 놀다 보니까 저희가 어느덧 시간이 거의 끝나가고.
신경 쓰지 마. 그냥 오다가다 만나면 그때 줘. 나는 여기.
준비됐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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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승은아! 우! Come on! Come on! Come on! 우와! 어! 와! 야! 자, 출발! 승은아, 가자! <laughs> 뛰어! 뛰어! 뛰어!
준비! 1, 2, 3, go!
Come on! Hey! Hey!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몸 풀기야.
Come on!
지금 잘 풀어놔야 돼. 시간이 길지 않아. 박수. 이때는 우리가 계속 몸을 풀어주고 목도 풀어주고 해야 돼. 딱 10분만 진짜. 또 왔어, 또 왔어. 슬러시 또 있어. 한 마리 위로. 큰 소리로 뭐라고?
그 노래 알아요? 오케이. 알면 큰 소리로. 오케이. 다 같이!
그래서 조금 미흡한 부분이 있었을 거라 믿습니다. 내년에는 더 잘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빛가람동 주민자치회 자체 예산으로 진행되는 행사라는 것을.
마침내 우리 지나치고 바쁜 삶에 그날에 그날을 보고 평온했던 하늘이 무너지고. How long before we fall in love? How long before we fall in love? Here's a ticket, if you wanna go out, put a palm tree. 우릴 보내잖아, pick it, yeah. 누가 이 town 위를 예상 못한 일이 나른한 summer fever 내리지 않아. So here me now, 다가만 맘이 like your love so here right now. 심장이 남긴 darling, want you never get me. How long before we fall in love? 마주친 순간 fly high. How long before we fall in love? Oh.
자, 마지막 휴식. 자, 만세, 만세! 자, 한 번 더 만세! 우! 우! 우!
못하면 젤리 없습니다. 그리고 사탕도 없어요.
넘어질 때 나는 소리를 흉내낸 말을 끌어다 넣어보세요.
무너지 자동차가 있어. 꽈당 줄줄 꽈당 줄줄. 아니야, 줄줄은 넘어질 때 소리였다. 이거 꽈당이 아니면 줄줄이야. 이거 맞아? 아니, 승호가 마음대로 해봐. 정답! 엄마 승호 사탕 5개 주세요. 젤리랑 승호 엄청 잘해요. 그치? 보자, 얼른.
박시우! 시우야! 짜증내!
아까 뒤인지 알고 형들 다 껴봤다.
자, 시우 기차 타러 가자. 우와. 지금 밟아봐. 쭉 밟아봐. 쭉 밟아봐. 쭉 출발. 우와. 그렇지. 앞에 보고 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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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틀어. 천천히 틀어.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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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그렇지. 밟고 있어야지 계속. 그렇지. 박시우 온다. 박시우 온다. 빨리빨리 도망가자. 돈 주고 가야지. 돈 주고 가야지. 자, 출발! <laughs> 기름이 없어요. 그거 먼저 출발. 출발. 이끄죠.
고맙습니다.
다 앉는 것 같은데요? 다 넣었어요? 출발! 자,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환장 안 갔네. 자, 자, 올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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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와. 그렇지. 왔다, 솔직히 힘드네. Come on, come on. 좋다, 좋다, 좋아.
여기 보고.
이, 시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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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let's go. 자, 광주 버스랜드 시우야 가자. 우! 여기는 광주 버스랜드. 한번 입구로 들어가 볼까요? 자, 이거 옷이 20만원짜리입니다. 벅스, 벅스, 벅스랜드.
아, 춥고, 그죠? 그런데 친구들아, 꽃밭에 날아다니는 벌들은, 꽃밭에 날아다니는 벌들은 다 암벌들이에요.
<laughs>
꽃밭에 뭐하러 날아다니죠? 뭐하러 날아다니죠?
없다.
짐이 없으니까 소리만 들어봐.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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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메.
소리만 들어봐.
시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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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우.
쉬어 쉬어야.
<laughs> 그냥 막 들이대버리네. 시우 안 무서웠어?
여기 마지막 한번
여기 여기 여기. 우와 우와, 벌써래.
친구들아, 왜 이런 소리가 날까요?
도망가려고요.
날개짓을 빨리 하기 때문에 똑딱 1초에 몇 번 날개짓을 하냐면요, 200번.
기다려야 돼, 기다려야 돼. 여기서 기다려.
그런데 친구들아,
승훈아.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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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우야. 오메 오메 시우야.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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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메. 메뚜기가 사람 잡네. 다리 좀 봐봐. 다리가 몇 개라고요?
200개, 200개.
200개.
똥 쌌어요, 똥 쌌어요.
똥 쌌어, 승훈아. 똥 쌌어, 똥 쌌어, 똥 쌌어. 야, 시우야, 왔다, 왔다, 왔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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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야!
다시 고개 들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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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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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우야, 와, 아, 아.
물지 마, 물지 마.
자, 승우야. 와, 오메.
승우야, 괜찮아?
이야, 야물다.
얼굴 안 돼. 머리 만지면 안 돼.
승훈아, 승훈아.
일어서, 승훈아, 일어서.
일어서, 일어서.
오, 여왕님.
와.
여왕님 여기 보세요.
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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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지.
아기 돼지.
우와. 우와.
자, 아기 돼지 들어가고. 자, 우리 앵무새 보러 갈게요. 선생님 따라오세요.
엉덩이가 뭐 엉덩이. 잠깐, 잠깐 기다려. 승훈이, 야, 야, 허리 잡아. 이거 통째로 줄 거야.
이제 놔줘야지, 승우야.
자, 마지막으로
이거 하고
밥 주라고 기다리는 거 봐봐.
안 돼.
다 했어요. 다 했어요.
승훈아, 줬어?
자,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피카츄, 피카츄.
우와, 쏘.
이거 피카츄야, 시우야, 피카츄.
피카츄, 피카츄.
그거.
와, 또 모자 벗은다.
피카츄. 아, 손 잡지 마, 손 잡지 마.
우와.
손 잡지 마, 가만히 있어. 안 돼.
아.
아니야, 시우야, 일로. 가만히 있어야지.
자, 재밌게 드세요.
안 찍어. 우와, 승현아, 느낌이 어때?
박시우 일로 와, 손. 손 대, 손바닥 대, 손바닥. 내가 손 놔. 기다리고 있어, 기다리고 있어. 택배 올 거야. 택배가 일로 와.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봐봐. 누나 봐봐. 온다, 이제 온다.
시우야, 불러봐.
봐봐.
온다, 온다, 온다.
누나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아, 땡땡이 먹으면 아빠가 줄게. 온다. 아빠 왔다. 이거 봐봐, 시우야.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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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여기 왔어. 빨리 잘 뜯어.
시우다, 시우다, 빨리.
두 번. 뭐야, 어때?
이야, 장승이 세 마리, 세 마리.
아, 손 대.
느낌이 어때? 가봤다.
조심히 봐봐.
야, 승호 왔어, 승호.
가만히 있어야 돼. 가만히 있어야 돼. 움직이면 안 돼.
시우야, 가만히 있어야 돼.
지금 움직이면 안 돼. 따가워. 짹짹이가 먹이 먹는 거야. 가만히 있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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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야야, 손 내려줘.
그렇게 하면 안 돼. 응? 그냥 고양이 그렇게 만지면 안 돼. 고양이 그렇게 만지면 안 돼.
승현아, 이리 와봐, 승현아. 여기 봐봐, 여기.
아빠 고양이 이렇게 해.
귀엽지?
아빠 아까 이렇게 했어.
<laughs>
같이 하는 거야, 같이.
어.
여기 물고기 잘 있으니까 여기 또 잡아서 넣어줘. 아까 떨어져서.
잡았다, 잡았다, 승우 잡았다.
손으로 잡지 말라니까. 어? 여기다 이렇게 넣는 거야.
우와, 승우 큰 거 잡았네.
손으로 잡으면 물고기 아예 안 돼. 아, 여기다 놔두는 거야. 봐봐, 여기다 다 놔뒀잖아.